저 마이크 없이 해도 될까요? 네. 네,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 박수를 하나, 둘, 셋 이렇게 치는 것도 너무 잘하셔요. 그런데 이거보다 조금 더 우리 건강을 위해서 어떻게 치는 건지 제가 오늘 알려드릴게요. 자, 오, 둘, 셋, 아, 됐다, 됐다, 됐다. 말씀을 하셔야죠. 소리도 내야 돼. 아, 됐어. 아, 됐어. 아, 됐어. 됐어. 하실 수 있으시죠? 네, 좋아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크게 시작. 아, 됐어. 아, 됐어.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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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습니다. 자, 이렇게요. 어르신들이 막 웃으니까 어때? 우리 행복하죠? 네. 그러면 제가 이렇게 할게요. 우. 자, 한 박수 치면서 저를 따라서 하자. 우, 우, 원, 셋, 넷, 육. 따라서 하실 수 있으시죠? 자, 소리를 크게 내셔야 돼. 뇌 우리의 활성화를 위해서는 소리도 내셔야 돼. 아! <laughs> 이렇게 소리를 웃어야 돼. 자, 같이 한번 해볼게요. 웃으면 행복해요. 박수 한 박수 치면서 시작! 와, 우리 너무 잘하시네요. 자, 행복하신가요? 네. 어, 제 고향은, 어, 제 고향은 서울이에요. 어르신 고향이 어디세요? 충청도. 어르신 고향은? 경상도. 저기 계신 어르신은 고향이 어디세요? 경상도요. 경상도. 여기 어디시는? 경상도. 전라남도, 경상도. 오, 좋았어요. 네, 우리 다 고향이 있으시잖아요. 그런데 고향을 가기 위해서는 우리 역을 가요. 고향역에 도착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고향역에 맞춰서 우리 어르신들하고 체조를 할 거예요. 그런데 고향역을 가기 위해서 체조를 하는데 저희 따라 하시면 어르신들 잘 하시는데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리 손을 하나 이렇게 앞으로 내버려서 쭉. 이게 아니고 헐. 옳지, 잘한다. <laughs> 그래서 뒤집고 뒤집고 한 손씩 두 이렇게 빨리 잡고 오른손 뒤집으면 왼손 뒤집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했으면 그대로 올리세요. 그대로 다시 하나, 둘, 셋, 넷, 소리 내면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거를 몇 번 한다고요? 여덟. 또 앞으로도 몇 번? 여덟. 여덟 번. 요렇게 해서 뭐 하는데 우리가 또 달리고 달리고가 있어요. 달리고 달릴 때 우리 자 오른발 붙이세요. 하나, 둘, 셋. 오른발만 시작. 안 보여도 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저할 때는 소리도 내셔야 돼요. 자, 우리 모든 게 여덟 아니면 네 번이에요. 더 이상 아홉, 열은 머리 아파서 안 해. 우리는 여덟 번만 할 거예요. 자, 그런데 박수도 같이 쳐야 돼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끝! 여기까지. 다시 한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케이.
Very good. 잘하셨어요. 우리 이제 고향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하면 아싸! 자, 다시. 자, 다시 한번 준비하면 아싸는데요. 아끼고 사랑하자는 뜻이에요. 그래서 준비! 그러면 아싸! 아, 딱 안 맞았네요. 다시 준비! 시작! 아싸! 고향역. 멈춰. 웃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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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아싸!
코스모스 피어있는 정든 고향여,
앞으로!
이쁜이 고운이 모두 다 안겨주겠니.
위로! 웃으면서. 아싸! 달리고!
달려라 고향열차 설레는 가슴 안고
저 위로!
그리운 나의 고향여.
박수! 두 손, 두 손, 손 앞으로!
코스모스 달려주는
위로!
정든 고향여,
앞으로!
다정히 손잡고 고개만을 넘어서 갈게.
위로! 손 앞으로! 하나,
긴 머리 날리면서 달려온 어머님을 멀리서 바라보았네.
앞으로! 웃어야지, 웃으면서. 앞으로!
멀어진 나의 고향여.
어, 박수! 우리가 박수를 쳐도 이렇게 치는 거야. 어머! 하는 거 어느 게 운동이 되실 것 같아요? 그렇죠. 이 박수는 옛날에 어, 남자들 해병대 박수라고 해요. 이렇게. 그런데 우리가 이 박수를 치면 어깨 뒤에가 좋아지실 것 같아서 자, 한번 우리 몇 번만 한다고요? 여덟 번, 네 번. 지금은 네 번만 한번. 하나, 둘, 셋, 넷 하고 네 번만 칠 거예요. 자, 자 준비. 준비하면 아싸! 다시 준비 시작. 아싸! 시작. 둘, 셋, 넷. 좋아. 우리 어르신들이 너무 잘했어요.